안녕하세요. 브랜드건축가 김정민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100억의 서정적인 브랜드 건축가라는 책을 이번에 출간하게 됐습니다. 이 책은 제가 14년간 브랜드 비즈니스를 했던 내용하고 최근에 화제가 되고 있는 중국에서 제가 했던 여러 중국 비즈니스를 좀 엮어봤어요. 그리고 한국뚱뚱이라는 중국인 왕홍에 대한 비하인드 이야기를 이 책에 솔직하고 담백하게 담아봤습니다. 혹 새롭고 중국에 대한 사연을 좀 궁금해하신다면 이 책을 좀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자로서 지인들한테, 선배, 친구, 후배들한테 본인이 내신 책을 소개해 주신다면 뭐라고 말씀해 주시고 싶으신가요?
네. 남의 이야기가 아니고 제가 실제 했던 이야기를 근간으로 해서 사실에 입각한 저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저의 지인들한테는 더 흥미와 재미가 배가 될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책의 저자로서 자신의 책을 다 털어냈을 때 한 줄로 요약을 하시자면 뭐라고, 아니면 한 문장, 아니면 한 번에 조언으로 요약을 해주시자면 자신의 책을 뭐라고 얘기해 주시고 싶으신가요?
가장 플랫폼 시대라고 합니다. 요즘에 플랫폼 시대에서는 저는 사람이 가장 강력한 컨텐츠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를 증명하기 위해서 이 책을 제가 쓰게 된 동기도 되고요.
예. 그러니까 사람이 가장 강력한 콘텐츠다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 쓴 책, 이렇게 정리를 하고 탐독에 들어가면 되겠네요, 독자들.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네네네, 그렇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